경상남도에서 열리고 있는 전국체전에서 제주 선수단은 연일 메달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훌륭한 선수들 뒤엔 든든한 버팀목, 바로 지도자들이 있죠. 강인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포환 던지기가 한창인 경기장. 경기 내내 자리를 한 번 뜨지도 앉지도 않고 선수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진숙 육상 전임 지도자입니다. 경기 직전까지 선수의 자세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동메달을 획득한 서귀포시청 이수정 선수의 버팀목이지만 성과를 선수의 공으로 돌립니다.
선수들 뭐 하나하나 뭐 이렇게 보면 걸음걸이라도 파악을 하고 뭐 심리 같은 것도 파악을 해야 하니까 어떻게 보면 뭐 제가 잘해서 온 것보다 선수를 잘 만나서 뭐 지도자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삼십 미터 리커브에서 금메달을 선물한 양궁 제주연고팀인 현대제철의 한승훈 감독. 선수들의 표정으로 속마음까지 꿰뚫어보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활을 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많이 하고, 그렇지 않은 선수들은 본인의 실력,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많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감독 사 년차, 이제는 선수와 지도자가 그야말로 하나입니다.
그래도 뒤에 의지되는 사람 있으면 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제주 엘리트 체육 발전을 위해 타 지역 출신 지도자 주거비 지원과 중고등부 꿈나무 연계 육성이 절실하다는 지도자들. 선수들과 함께하는 목표에 힘찬 걸음을 내딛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